오늘은 니어프로토콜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에서 소외받는 듯 보이지만 그 속에서도 묵묵히 자기 길을 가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니어프로토콜의 현황과 앞으로의 전망을 차근차근 짚어볼 텐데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현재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니어프로토콜은 현재 약 3,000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1% 이상 상승하며 반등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고점은 3,057원, 저점은 2,924원으로 최근 박스권 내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250만 개 정도로 소폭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조금씩 다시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올해 초부터 꾸준한 하락세를 이어왔으나 6월 말 현재 바닥권에서 반등 시도를 하는 중입니다. 2,900원 부근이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는 가운데 3,000원대를 넘어서려는 움직임이 관찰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기적인 매수세 회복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니어프로토콜의 핵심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니어프로토콜은 빠르고 확장성 높은 레이어 1 블록체인으로 이더리움의 경쟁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초당 수천 건의 거래 처리 능력과 저렴한 수수료로 DeFi 및 NFT, 메타버스 분야에서 많은 프로젝트들이 NEAR 생태계로 몰리고 있습니다. 또한 NEAR는 개발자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며 쉬운 smart contract 개발과 사용자 접근성을 강화해 왔습니다. 특히 니어의 Nightshade sharding 기술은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기술로 평가받으며 다양한 탈중앙화 앱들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NEAR 재단이 레이버 브릿지의 개선 작업을 통해 이더리움과의 상호 운용성 강화에 힘쓰고 있어 cross-chain 생태계 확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또한 NEAR는 NFT 및 메타버스 프로젝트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NFT marketplace와 협업하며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넓혀가고 있고 메타버스 플랫폼과의 통합도 진행 중입니다. 이로 인해 NEAR 토큰에 대한 수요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거버넌스 측면에서는 최근 NEAR 프로토콜이 토큰 홀더 참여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DAO를 통한 투명한 의사결정 구조를 확립하며 커뮤니티가 직접 생태계 발전 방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원 중입니다. 이는 장기 투자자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시장 환경을 함께 살펴보면 전반적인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니어프로토콜 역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진 못했지만 최근 거래량과 가격 움직임은 저점 매수세 유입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특히 mainnet 업그레이드와 신규 파트너십 발표 시점에는 급격한 변동성을 동반한 상승 모멘텀 확보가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으로는 3,000원 부근을 확실히 지지하며 가격 안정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구간을 지키면서 거래량이 증가한다면 3,200원, 나아가 3,500원대까지 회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니어프로토콜의 기술력과 생태계 확장 속도, 글로벌 블록체인 시장 내 입지가 계속해서 성장한다면 4,000원 이상의 가격대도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글로벌 규제 환경과 경쟁 체인의 발전 상황, 그리고 시장 변동성은 언제든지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으니 항상 분할 매수와 리스크 관리에 유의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니어프로토콜은 저점에서 반등 시도 중인 유망한 레이어 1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기술적 강점과 생태계 확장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NFT, 메타버스, DeFi 분야에서 실사용 사례가 늘어나면서 토큰 수요 증가가 기대됩니다. 향후 가격의 추가 상승은 기술 개발 진척과 커뮤니티 활성화, 글로벌 시장 상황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매집 구간일 수 있으니 2,900원대 지지선을 잘 지키며 추후 확실한 상승 신호가 나올 때까지 관심 있게 지켜볼 때입니다. 분할 매수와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그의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니어프로토콜의 현재 시황과 이슈, 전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시장 동향을 체크하며 유익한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천 개의 암호화폐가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급등과 급락, 강한 매수세와 순식간에 사라지는 유동성, 이 모든 현상이 단 몇 분 혹은 몇 초 만에 발생하는 시장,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형 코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총이 작고 유동성이 빠르며 거래량에 따라 폭발적인 상승이 가능한 알트코인 시장. 이제 그 알트코인의 흐름을 정확히 읽어내는 사람이 시장을 이기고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정보입니다. 단순히 뉴스를 검색해서 유튜브 몇 개 보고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소문 따라 투자하는 것으로는 절대로 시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전문가 수준의 분석력, 그 분석을 뒷받침하는 실시간 데이터, 그리고 그 모든 걸 종합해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정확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코인 요약소에서 말씀드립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십시오. 단 하나의 숫자 1만 입력해서 보내면 누구보다 먼저 시장에서 실질적으로 반응이 나타나는 급등 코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제공해 드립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한 추천 서비스가 아닙니다. AI 기반의 실시간 코인 흐름 추적 시스템, 시세 패턴 알고리즘, 시장 심리 반응 분석, 여기에 수년간 실전 매매를 이어온 분석 전문가들의 노하우까지 더해 데이터 기반으로 움직이는 정보 중심 플랫폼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시키는 코인만 선별합니다. 업비트 기준 실거래량 기준 이상인 종목, 당일 저점 매수세 유입이 포착된 종목, 기술적 반등 신호가 명확한 종목, 기관 계좌 유입 또는 반복된 고래 지갑, 거래 이력 확인된 종목, 상승 직전 거래 패턴과 일치하는 이력 보유한 종목, 그리고 이 모든 정보는 지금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어떠한 유료 결제 유도도 없습니다. 가입을 유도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업비트 기준 당일 급등 유력 종목 리스트부터 매수세 유입 지점 포착 시 실시간 알림, 24시간 기준 코인별 거래량 및 변동률 리포트, 하락장에서 방어 가능한 저위험 코인 추천, 현재 가격대별 매물대 분석 및 차트, 리스크 진단까지 이 모든 정보는 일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실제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핵심 인사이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꿀 수도 있지만 그만큼 빠르게 잃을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기에 타이밍이 전부인 이 세계에서 정보 하나로 시작되는 선택의 차이가 곧 수익의 차이로 이어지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 코인 나도 알고 있었는데 내가 사기 직전에 누가 털더라. 왜 내 타이밍만 이상하게 안 맞지? 그건 여러분이 못해서가 아니라 단지 정보가 늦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장에서 늦은 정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010-9959-6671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그것도 숫자 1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더 이상 감에 의존한 투자자가 아니라 전략적 정보 기반의 스마트 투자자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업비트 기준 코인 흐름 분석, 오늘의 급등 유력 종목, 리스크 관리형 저위험 코인 정보 모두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혼자 하지 마세요. 시장을 읽고 흐름을 먼저 보고 정확히 움직일 수 있도록 코인 요약소가 함께하겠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도 COIN 6611 검색하시면 즉시 접속 가능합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진짜 수익을 내는 사람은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아는 사람입니다. 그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투자 패턴을 바꾸고 여러분의 계좌 흐름을 바꾸며 결국엔 당신의 재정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보는 빠를수록 강력하고 선택은 정확할수록 안전합니다. 이제는 불확실한 예측이 아닌 검증된 정보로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코인 요약소가 전략적으로 함께하겠습니다.